KB스타즈의 공격. 강이슬 좌중간 네.
오, 드디어.
외곽 김단비의 석점 맞게.
자, 이제 김단비도 흔들리기 시작. 아, 강이슬이.
확실히 보이네요.
아, 이거는. 아, 하나요.
여기서 fadeaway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어.
KB스타즈가 계속 이어지는 공격.
슛! 아, 좋아.
결국은 강이슬이 아닌가 생각이 되는데 정면 3포인트.
어. 강이슬! 차!
스크린 타고 던지는 키아나 스미스 놓칩니다. 이해란 점퍼.
자.
감이 좀 많이 올라온 것 같아요.
6점 차. 자, 끌고 갑니다. 리버스 강이슬입니다.
어호.
염윤아가 첫 패스 받습니다. 인사이드. 자, 강이슬 적극적으로 갑니다. 오! 바운드 패스. 다시 골밑 고집스럽게 갑니다. 강이슬.
야.
이게 느껴져요.
결국 강이슬이 살려야 되는데 좋은 패스
나이스 패스.
아, 좋았죠. 네.
인사이드 나가타 모에 나오지 않아요.
넣어줘도 안 돼, 안 돼, 안 돼.
배혜윤이 나와서 수비하고요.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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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받아서 던집니다. 강이슬 석점.
아, 좋아, 좋아, 좋아.
여기서 툭 건드립니다. 투 터치.
배혜윤이 직접 끌고 들어가서 올립니다. 배혜윤 득점.
어. 아, 노슛.
그렇습니다. 아, 네. 배혜윤 드라이브인데요.
아.
배혜윤 직접 갑니다. 스텝 밟고 배혜윤 득점. 우아하고 여유.
아.
됐고요. 3초, 2초 쏴줘야 되는데요.
시간, 시간.
쏘았고요. 득점으로 마무리해냅니다.
오, 들어갔어.
배혜윤. 21.
오, 나이스 패스.
아, 잘 봤고요. 잘 잘라 들어가서 득점. 그렇습니다.
나이스 패스.
그리고 배혜윤 올려 9대5. 제가 초반 득점이 안 나온다고 말씀드리자마자 득점이
자, 배혜윤 쪽 다시 왔어요. 페인트 존 들어왔습니다. Fadeaway 성공합니다. 저 패스 인사이드가 비었습니다.
아, 뚫렸어.
성공합니다.
네.
배혜윤 스톱 시도합니다. 자, 뒤로 내주고요.
다시.
다시 repost.
아.
계속 돕니다.
And one!
배혜윤 and one입니다.
하하. 아, 이걸 놓쳐.
첫 패스 catch and shot 성공.
하하, 씨.
네.
아,
배혜윤 편안하게 던지죠.
하하.
성공합니다. 자, 이번에 길을 좀 열어주고 나왔고요. 잘 돌아섭니다. 배혜윤 뱅크 shot 득점.
웜업을 끝냈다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아, 나이스 패스.
자, 잘 봤죠? 그 패스 마무리.
야.
득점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아.
움직임을 하고 또 공급 5등을 거뒀던 삼성생명 인사이드
잘 잘라 들어왔어.
와, 좋았네요.
하하.
네.
들어옵니다.
아, 오른쪽으로 페이크.
자, 염윤아 끈질긴 수비 공간 찾습니다.
아이고.
자, 다시 발 빼면서 배혜윤입니다.
와.
나이스야. 아, 슛.
점차 이혜주에게
슛, 슛. 이혜주! 자, 이혜주! 예! 오, 오. 요!
이혜주 석점 2개.
야!
11개의 석점.
아유, 안쪽에, 아.
이혜주 던집니다.
와! <laughs>
이혜주.
조금 더 좋기 때문에 지금 상황은 또 이혜주가 또
언더오펜. 오, 나이스.
자, 그대로 던집니다.
야, 이혜주.
연속 5득점.
아, 이거 해주. 미들 점퍼 써야죠.
그대로 던집니다. 오!
야, 진짜 미친다.
이혜주 막을 수 없어요. 염이나 좋은 패스 이혜주
와.
이혜주 경기 굉장히 빨라요.
네, 맞습니다.
자, 그대로 이혜주. 자, 골밑
와, 오늘 미쳤어.
이혜주입니다.
오.
이혜주의 기습 석점.
야.
이혜주 것 같습니다. 네, 이혜주 바로 던집니다.
어우. 야, 기가 막히네요.
이혜주. 이혜주 공격적으로 갑니다. 던집니다. 오!
와, 진짜 개 잘한다.
좋은데요. 속도 붙이나요? 나가토모의 인사이드 적중입니다.
아우, 이혜주.
이혜주 있습니다. 점프 패스 인사이드 짧게 커팅 이혜주 던집니다.
아. 와.
야, 네. 아,
자, 슛.
강이슬에게 왼쪽 사이드.
파울을 하면 어떡해. 아.
이명관 3포인트. 다시 한 번 더. 이명관 왼쪽 사이드 들어가진 않았고요. 그렇습니다. 강이슬의 석점 실패.
머리 나왔어.
이명관.
Shot clock 5초 안쪽 이명관이 파고듭니다. 날아서 뱅크 shot 조금 강했고 림에 맞지 않았습니다. 이번엔 이명관의 베이스라인 돌파. 리버스 튀어나오네요.
네.
고요. 저 이제 뒤져 있는 우리은행 작전 타임 이후의 공격은요. 이명관의 돌파인데요.
아, 아, 이명관.
흘러나왔습니다.
아, 잘 파고들었는데
Clock 5초 안쪽 다시 긴 패스를 던져줍니다.
아, 패스는 잘 갔는데.
받고 올라가는데요. 이명관 짧았던 석점입니다.
아, 명관이가. 파울로 끊어.
가운데로
아니, 아, 아,
자, 열어줍니다. 라인 받고 던집니다. 두 점거리는 실패.
좋은 흐름에서 미스를 했던
자, 오픈 찬스 석점은 들어가지 않습니다.
네. 비슷한 패턴을 진행해봤고
아, 야.
와, 뚫고 갑니다. 이명관 연속
팀이 승리하면서 네, 그리고 좀 다행이죠. 네.
오.
좋아요.
신지현 뚫어냅니다.
네.
그때는 신지현 선수가 잘 안 보였거든요.
네, 아니면 가만히 서서 공을 잡는 그런 것들이 좀 나와서요.
오.
야, 신지현 다시 한번
아, 네, 좋습니다.
오늘
뚫어냅니다.
네, 확실히 네, 이렇게 돌아 나오면서 움직임을 가져가면서 공을 잡았을 때 훨씬 더 신지현 선수의 장점이 좀 나올 수 있거든요.
좋은데?
신지현 스텝 밟고 레이업
적극적으로 하는데요.
아, 좋아요.
오.
득점.
네.
신지현의 득점. 2쿼터 시작됐습니다. 잡자마자 오른쪽 코너 석점 들어가지 않는 신지현. 신지현 외곽에서 석점이 걸렸어요.
아, 걸렸어, 걸렸어.
한 점 뒤져 있는 신한은행 신지현 석점을 쏩니다.
좀. 아, 신지현.
짧아요. 그리고 이 수비가 좀 아쉬웠다고 했는데 오늘만큼 수비가 잘 되고 있어요.
아, 진짜.
이재미 입구 강계리 신지현 쏩니다.
아, 신지현, 제발.
신지현의 석점 안 들어갑니다.
아, 끝까지 하나.
두 경기 연속 더블 더블을 기록했던 박혜진이 오늘은 상당히 좋고요.
아, 이 타이밍에 왜 신지현을 넣는 거야?
shot clock이 이제 얼마 없습니다.
아, 아이고, 아이고.
신지현 자 놓쳤고요. 올립니다. 신지현 불발입니다. 리바운드 경합.
신지현까지 자, 외곽 주저하지 말아야 하고요.
신지현
아이고.
때문에 자, 마지막 pick and roll, 네. 자, 신지현과 pick and roll 시도하죠.
신지현이 마무리를 해내지 못합니다.
아,
Putback 이것마저 들어가지 않네요.
5점
이제 했습니다.
Shot clock 3.8초 마무리를 해야 되는 신한은행입니다.
던져야 된다고 신지현 shot clock 안 보냐?
아, 쏘지
시간차
아, 씨.
못해요. 네. 공격권을 회수합니다.
아,
아, 좋습니다.
신지현 잘 줬고요. 커딘 잘라 들어오면서 득점.
김기를 적극적으로 좀 공략을 잘 해주고 있어요.
어우, 잘 졌다.
잘 봤죠.
아, 네, 좋은 플레이입니다.
김진영 해결합니다. 팀
어우, 잘 지켰어.
젖혀내고 갑니다. Reverse layup 가볍게.
오,
아, 네, 삼성은행 입장에서는 지금 같은 네.
네. 다시 6점차를 허용했고요.
4, 3?
김진영
오,
아, 좋아요. 네.
들어갑니다. 접근 좁혀오면서 빼줍니다.
잘 봤어요.
네, mid-range jumper
오.
아, 좋아요.
정확합니다.
의미가 있는 3점 슛이 터졌고요.
아, 이거 아니죠. 어?
예, 맞받아칩니다.
네.
들어갔어, 이게?
김진영.
득점력이 상당히 좋아요. 본인이 좋아하는 위치에서 마무리 시켰습니다.
아, 오!
김진영 3포인트.
이럴 수가.
네.
이두나 드라이빙, 이두나가 올립니다.
누나야, 너가! 어!
들어가지 않고요.
아니, 이거를 진짜!
하는군요. 김진영 여기서 놓쳤습니다.
아니, 김진영 제정신이냐, 너 진짜?
일단 바로 공격.
아.
오픈 쏘지 않았습니다. 김진영 드라이빙
아, 잘 뚫었어요.
아.
뚫어냈습니다만 득점 대신이라는 선수였습니다. Pull-up jumper 김진영 불발이에요.
진짜, 아.
접근합니다. 이어받은 김진영 자유투라인 점퍼.
아유.
이두나가 안쪽으로 투입.
자, 해야지.
김진영 post up 안혜지를 앞에 두고 이두나가
미스매치고요.
어!
올립니다. 들어가지 않고요.
아니, 이거를 진짜!
하는군요. 김진영 여기서 놓쳤습니다.
아니, 김진영 제정신이냐, 너 진짜?
일단 바로 공격이 필요해요.
신이슬 석점 많이 빗나가요. 많이 빗나갑니다. 이렇게 네, 뚫렸어요.
넘버 찬스거든요. 아, 네네.
이번엔 마무리해야 되는 김진영.